라떼는 말이야.
나 때는 말이야,
라떼는 말이야.
라떼 이졸스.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것들 말도 못 걸었어. 쯧.
라떼는 말이야. 역시 바닐라 라떼지.
요즘 것들은
라떼 이졸스.
무슨 생각으로 행동하는 건지, 쯧.
아, 템님 빨리 돌아와줘. 여기 꼰대 있어.
딱딱 테또리는 오늘부터 내 동생이 됐다.
아니,
라떼는 말이야. 역시.
나 때는 말이야, 어?
아, 템님.
눈도 제대로 쳐다보지도 못하고, 쯧. 요즘 것들은, 씨.
그러고 보니까 시계님 2002 월드컵은 기억나요?
네, 저 어렸을 때 봤대요.
아, 봤대요. 아,
네, 봤대요.
나는 2002년도,
본 기억은 없고.
그때 나이 존나 어렸지, 지금.
우리 10살 때.
그래, 학생 때.
뭐죠? 와, 나 그때 갓 태어나. <laughs> 10살.
아, 다 태어났대.
갓 태어났다고?
아, 소름.
와, 와, 역시 피도 안 마른 것이 요즘 것들은.
아, 요즘 같아 진짜 라떼는 말이야.
나 때는 말이야, 그때 초등학교 다녔어.
그런 거 없었어.
그 초등학교 시절에 문방구 앞에서 맨날 진짜 진짜 무서운 이야기 만화책을 보고 있지. 저런,
템님.
그런 것도 모르지. 무인도에서 살아남기도 모르지.
아니, 무인도에서 살아남기 그거 가팅작 아닌가 그거.
어, 채팅창인데. 아, 시계님,
그거랑,
왜?
만화로 보는 그리스 로마 신화라고 알아요?
어, 아.
네, 알아요.
아, 그거는 초등학생들의 야한 잡지.
와, 그걸 아시네.
알기는 알아요. 근데 제가 귀찮아서 안 보는 거
아,
그 뭐지, 아프로디테만 나오던 엄마,
그래, 아프로디테만 나와도 어머나 이걸.
그 남자는 다 근육질에 여자는 전부 다 몸매가 좋았지.
거기서도 제우스는 쓰레기였지.
티엔한테 1인궁을 쓴다고?
뭐지?
아, 고통받는다.
마티니 방 좀 판 거 같던데? 기분 탓인가?
아,
이거 도일이 한타 참여를 안 하니까 내가
절대 안 죽어, 이거.
저런 거는 신고해야 됨. 양아치 같은 새끼.
좋았어. 맞아. 아, 어제였나?
요즘 것들은,
아저씨! 말 좀 합시다, 이씨.
저,
샘님 보고 싶어.
누가 물려?
이게 너무 꼰대 맛이야.
야, 안 물렸어. 누가 물렸어?
꼬꼬 꼰대 맛.
거기 자리가
응? 나도 꼰대인데.
궁금해, 네.
나도 꼰대인데.
아, 뭐야, 샘님.
꼰대 맛은 라떼 맛인가? 이,
아, 그래, 덜 꼰대잖아.
뭘 봐, 임마. 아, 사.
꼰대잖아. 이 사람들 막 나 때는 말이야 이러고.
라떼는 말이야.
저거 봐. <laughs>
라떼는 말이야. 탱커님이 막고 있으면 딜러가 와서 때려야지.
아니, 죽어. <laughs>
그럼 제가 오늘부터 탱커 하겠습니다.
아, 없어. 우리 둘이 없어.
<laughs> 탱커 할 테니 오세요. 던질 거야. <laughs>
아싸, 탱커 생겼다.
아싸, 엘리는 어디 갔지?
엘리탱 합니다.
아! 죽음.
아하, 아하.
어씨. 휴. 아무도 못 봤어.
내 눈이 썩어 들어간다.
<laughs>
어린애가 투포 안 던져도 조금보다 잘 맞춘다. 씨.
석진 있으신.
괜찮다. 시계님도 뭐고, 어느새가 우리 나이 돼 보면은 또 가기, 라떼는 말이야. <laughs>
죄송한데 제가 그 나이면은 님들 40대를 향해요.
아니, 근데 왜 자들은 왜 1데스도 안 해줘?
니은 지금
님들?
가족분들이 자고 있어서 조용하지, 씨.
아.
오.
님들, 자들 왜 1데스도 안 해줘?
아, 뭐야.
씨.
아, 뭐야. 걸어다니는 관역이야, 뭐야.
와.
<laughs>
<laughs> 진짜 1death도 안 했네.
어, 아예
아, 나도 1데스도 하지 않았지.
와.
나 2death 했지.
없어. 아예 어.
와.
세일합니까, 아이씨?
쓰랍니다.
더 노력하세요.
예, 더 많이 죽도록 노력하지요. 아, 님 가방.
빠짐.
여기 없나?
철산고. 진각 빛나고.
여기 없나?
아,
안녕.
여기 없나?
하나님.
안 돼. 저기에 가서면은 머리통이 터질 뻔했어요.
여기도 머리 종타 대결.
괜찮아요. 내 머리통 아니? 예, 이렇게.
아이고, 아예.
저거 다 줬대?
자,
그런 친구는 진짜
오케이, 다 줬대?
오카이, 오카이.
버블캔.
성냥 사세요.
여기 하나.
뭐야, 잡기 왜 안 돼?
안녕. 성냥 사세요.
아, 여기 분열 한 번 못 던져주나?
와, 사람이야!
까비.
오, 개꿀띠.
개꿀띠.
맛있고.
오, 야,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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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잘 가고.
와,
돌아라, 돌아라,
어?
가봐.
이거 카인 나온다, 빼야 돼요. 카인 나온다, 빼야 돼요.
애들을 단숨에 1death씩 만들어줬지.
왜 물려?
어, 쩔어, 이요, 쩔어.
지랄하지 마, 이 새끼야. 방, 방!
오, 또렉슬러.
아, 씨, 더렉슬러 죽었다. <laughs>
우리 팀의 모든 킬은 또렉슬러가 있지.
대본이지. 우리 진짜 되게 힘들게 쳤는데.
나는
살려줘. 이쪽으로 와줘.
우리 팀은 더렉슬러만 킬할 수 있다고.
아니, 땄다고 빠졌잖아.
오이, 오이. 이걸 레이토니? 이거 라이토니, 정말.
아.
오, 역시 꼰대는 위대하다. 저렇게 또 엘리도 죽겠지.
우리 엘리네 다 죽으니까 이제 별똥별 던져줬어.
빤스런하는 거 보소.
아니야.
나도 진짜 이 속도에 레벨업.
꽤나 한참 동안 맞았는 것 같은데?